오늘도 금요기도회로 나오신 우리 영신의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시고 이 지친 몸을 이끌고 이 자리까지 나오시는 일이 쉽지 않음을 압니다. 너무나 큰 결심 그리고 의지의 결과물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해드리고 싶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임하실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 시간에 집에서 쉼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자리에 나오신 것일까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맞으시죠? 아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 누구에게도 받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이익이 없으신, 이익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나 큰 불이익을 당하시기만 하는 그 십자가에서 고통과 죽음의 두려움을 나 때문에 기꺼이 감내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절기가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사순절 절기입니다. 평소에는 내 주위의 환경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자주 잊고 살아가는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이 사순절 기간에만큼은 정신 차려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큰 은혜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성삼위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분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다져나가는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우리 영신의 성도님들께서는 지금 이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그 사순절을 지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최소한 여기에 모이신 우리 영신의 가족분들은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믿고 있습니다. 어느덧 달력을 보니 제일 수요일로부터 십칠 일이 오늘 지나고 있습니다. 주일을 빼고서도 십오 일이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순절에 삼분의 일이나 어, 지나간 것입니다. 삼분의 일보다 더 지난 거죠. 어, 지금까지 사순절을 인식하지 못하시고 사순절이라도 평소와 다름없이 지내고 계셨던 우리 가족들이 계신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라도 남은 그 올해 사순절 기간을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의 시간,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로 만들어가는 시간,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더 모시는 시간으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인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어지는 일명 예수님의 다락방 설교 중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마가의 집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일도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인지, 성령께서 오실 것과 제자들이 핍박을 받지만 반드시 승리할 것 등 앞으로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가르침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일명 에고 에이미의 말씀입니다. 이 에고 에이미의 말씀은 요한복음에 모두 일곱 번 등장합니다. 제일 처음으로는 육 장 삼십오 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셨고, 두 번째로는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 번째로는 십 장 칠 절에 나는 양의 문이다. 네 번째로는 같은 십 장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다. 다섯 번째로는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여섯 번째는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인 십오 장 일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스스로 자신을 비유해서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다른 비유들보다 오늘 말씀의 포도나무 비유를 좀 더 친숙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포도나무에 비유해서 말씀하신 적이 종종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 장 칠 절의 말씀에서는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라고 말씀하셨고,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일 절에서도 내가 너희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또 호세아서에서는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시편 팔십 편에서 시편 기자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의 상징과 표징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비유하셨을 때에 유대인들이었던 이 제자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 우리 유대민족을 생각했고 자신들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만이 하나님의 구원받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여겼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가 된다고 하신 것은 아, 예수님이 정말 참 구원자 되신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포도나무 비유에 대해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소개해 주신 걸까요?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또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열매 맺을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 절 말씀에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른 가지가 불에 던져 사그라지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서 포도 열매를 맺듯이 삶의 열매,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삶의 열매가 없는 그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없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포도나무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포도나무 줄기에 딱 달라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줄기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포도 열매를 또 자연스럽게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이유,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포도나무를 나무라고 분류하고 나무라고 불러서 나무라고 생각하는 것이지, 포도나무는 줄기가 얇고 만목성으로 덩굴로 뻗어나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잘 아시듯이 포도나무는 나무가 아니라 약간의 덩굴에 가깝습니다. 그러니 나무라고 해서 보통 일반 나무처럼 몸통이, 나, 몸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지가 풍성해서 그 가지에 어, 잎사귀가 가득 피고 그늘이 되어서 우리들에게 쉼터를 제공해 주지도 않습니다. 다른 이득을 얻기가 불가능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포도 열매를 얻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포도나무를 기릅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에서 열매가 맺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는 열매도 맺지 못하는 이 나무를 계속 계속 돌보고 가꾸어 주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할까요? 그런 농부는 아마 없을 겁니다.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농부는 당연히 그 나무를 잘라내버리고 새로운 포도나무를 심던지 다른 나무를 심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열매를 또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삶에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가지는 무조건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가 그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 가지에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 불가변의 진리를 예수님께서는 다시 제자들에게 상기시켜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농부 되시고 예수님이 포도나무 되시며 제자들과 우리는 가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가지된 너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에게 꼭 붙어 있어야 한다 당부하시고 강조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생명을 움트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위험한 생각이고 교만한 생각이 될 것입니다. 그 만약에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생명을 어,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신 성도들이 계시다면 그 생각을 빨리 네, 버리시기, 버리실 수 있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꼭 붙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시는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열매일 것입니다. 내 인간적이고 죄된 모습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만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삶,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의 모습을 살아내는 삶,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고 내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늘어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확장되어져 나가는 그 삶의 열매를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맺으라고, 그 열매를 우리는 얻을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 모습을 제자들에게도 원하시고 우리들에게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통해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도 되고 그렇게 살지 못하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그렇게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기억하시죠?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의 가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농부가 그 가지들을 가져다가 불에 살라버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겁을 주시려고 협박하시려고 하신 말씀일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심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걱정되셔서 열매 맺지 못하는 그 가지가 되어서 하나님께 심판받지 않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진심 어린 가르침을 지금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지금 하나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칭찬을 받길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팔 절 말씀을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가르침을 함께 저녁 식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해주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눈으로 보여지는 제자로의 삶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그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서 포도나무의 그 열매를 맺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는 사람들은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음을 우리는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아무 대가 없는 그 은혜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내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로 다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기쁨과 사랑만이 가득 넘쳐나는 그곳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후에 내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열매 맺는 삶을 살지 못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심판대 앞에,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형벌의 지옥으로 심판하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 예수님께만 꼭 붙어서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겉모습을 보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에 따라서 살아가며 예수님께 꼭 붙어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겉모습을 잘 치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부분은 내가 행하고 있는 겉모습으로 드러내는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내 내면에 있는, 내 속 깊은 곳에 있는 내 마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로 내 마음이 향하고 있는지, 예수님께 그 마음이 딱 붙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나셨을 때에도 그 겉모습을 보시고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없는 사람인지 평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내가 믿음이 있다, 믿음이 크다, 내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다 말씀하십니다. 또 그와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겉모습만을 잘 꾸미고 포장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또 온전히 믿고 섬기고 있다고 자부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을 만나셨을 때에는 단호하게 꾸짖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아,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지칭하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율법을 누구보다 열심으로 지키며 행하며 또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다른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들만큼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사람이 따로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화 있을 것이다, 너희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보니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라고 저주까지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겉모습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척하면서 살아갔지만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방해하고 있었으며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며 사리사욕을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포도나무에 붙어서 하나님 포도나무의 열매로 그 열매를 맺는 그 가지로 살아갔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하고 하나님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열매 맺지 못하는 이 가지를 불에 사르는 것처럼 이들 또한 하나님 나라가 아닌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영신의 성도님들, 지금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처럼 우리는 꾸미고 치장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 가치관에 동조하면서 세상에서 말하는 그 모습으로 삶을 살아내면서 예배 때에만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또 찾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의 모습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성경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서 신약 처음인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까지 약 사백 년 동안의 암흑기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선지자가 그 말라기 선지자 그 이후에 세례 요한이 처음 다시 이 세상에 등장할 때까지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 백성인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만이 아닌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말라기서를 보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공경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불결한 제물을 드렸습니다. 유대민족이 아닌 다른 이방민족의 여자를 취해서 결혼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악담까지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둑질해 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될 뿐이라고 여겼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제사는 드리지만 형식만 남아있고 다른 나머지 것들은 모두 변질되어 자신들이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그 모습을 지적하면서 다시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선포하고 권면했던 것인데 그 말씀조차 외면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약 사백 년 동안이나 암흑의 시대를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이 지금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제사를 드리고 형식은 갖추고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한 군데의 어, 말씀을 같이 보고 싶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신 명령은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이다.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으로 섬기는 것인데 지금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고르반은 이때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할 제물이라고 말하면서 미리 빼두어서 구별해 두었던 아주 질 좋은 짐승을 말합니다. 아마 보통은 양이 되었을 텐데요. 노 부모가 있는 집에서 부모를 사랑으로 공경해야 하는 자식들이 좋은 곳으로 부모님을 대접하는 것이 마땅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모습인데 사람, 이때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다는 핑계로 부모님을 온전히 공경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그들이 선택해두었던 이 고르반을 하나님께 또 제물로 드리지도 않았습니다. 단순히 자신들이 좋은 것을 가지고 재산을 더 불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핑계 삼고 부모님들을 등한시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고르반을 얘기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섬기는 사람이라고 포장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겉모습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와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라고 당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의 내 모습과 세상에서의 살아갈 때 내 모습이 어떠한지 한번 점검해보고 나 혼자 있을 때 자유로운 모습인 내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는지 가감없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서 순종하는 모습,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는 모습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의 내 모습을 겉모습과, 겉모습만 그럴싸하게 포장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척하면서 그렇게 이 자리에 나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옛날 속담이 있습니다. 음, 다들 잘 아실 텐데요. 겉보, 겉모, 겉보기에는 먹음직스러운 빛깔을 띠고 있지만 맛은 없는 개살구라는 뜻으로 비슷한 속담으로는 뭐 속빈 강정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둘 다 겉만 그럴듯하고 실속이 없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루는 속담인데요. 우리도 이처럼 겉모습만 뛰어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똑같은 사람들끼리 그 서로를 바라볼 때는 그 겉모습을 보고 속마음을 알 수 없지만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행동, 그 마음 깊은 곳까지 관찰하시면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도나무 되시는 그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형성된 그 영적인 관계가 계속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그 안에 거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내 안에 거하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안에는 예수님께서 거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예수님 안에는 내가 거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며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계속 계속 유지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항상 교통하면서 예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영적인 영양분을 잘 받게 된다면 우리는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낼 수밖에 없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해내려고 노력하면서 부담을 느끼면서 많은 스트레스도 받아가면서 힘겹게 살아갈 그런 이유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붙잡힘 받는 그 관계를 유지할 때 우리는 예수님만을 의지하여 성령님이 주시는 영양분을 받아서 삶을 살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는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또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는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길 바라고 그 관계를 계속 계속 형성해 나가시고 유지해 나가시는 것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끊임없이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매를 또 맺게 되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어지고 우리의 삶에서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또 실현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시켜 줄 수 있는 우리의 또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참 제자라고 또 인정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여보내 주실 것입니다. 참 포도나무 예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열매 맺는 가지가 되시는 우리 영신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